괴물 중에 괴물! 비엔에스 만능 가이버가 왔다! 불난 차량문 안 열려 참변, 출입문 막히고 안전벨트도 안 풀려 피해 왜 컸나? 교통사고, 조난, 침수, 붕괴, 낙상, 고립, 그 누구도 예외일 수 없다면 비엔에스 만능 가이버로 해결!
사고가 나면 탈출을 제때 못하거나 제때 알리지 못해서 구조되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습니다. 비상시 만능 가이버만 있으면 신속한 구조가 가능합니다.
운전, 등산, 낚시, 캠핑, 여행, 차박 어디서나 안전 필수 동반자 비엔에스 만능 가이버! 강력한 자석 부착! 배터리 나가면 차에 붙여서 수리 편리! 차에 차 붙여 주변을 더 환하게! 수십 미터 먼 곳까지 대낮처럼 밝게! 어두운 밤바다도 환하게 비춰주는 성능! 눈 비에도 물을 잘 먹지 않고 물속에서 켜도 라이트가 들어오죠. 안 풀리는 안전벨트, 이제 손쉽게 자르는 커터로 빠르게! 사고로 차에 갇혔을 땐 창문 깨고 나올 수 있는 고감도 특수망치로 팍!
운전으로 먹고 사니까 인적 드문 곳까지 안 가는 데가 없거든요. 차에 하나 꼭 갖고 다닙니다.
수백 미터까지 환하게 비추는 라이트! 밤낚시에서도 새벽밤 산행도 줌인! 빛을 모아 가늘고 길게 당기면 빛을 퍼뜨려 와이드하게 자석으로 철컥! 차에 붙여서도 환하게 시골길 환하게 야간 비닐하우스 작업 시 지하 창고에서도 어두운 계단도 언제 어디서나 안심 안전 도우미! 조난을 알리는 크고 우렁찬 사이렌! 심지어 야생동물 퇴치도 문제없죠. 배터리가 나가도 비상 휴대폰 충전 기능!
새벽 등산, 밤 등산에는 만능가이버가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휴대폰 꺼졌어도 나침반으로 방향도 쉽게! 태양광 자동 충전으로 늘 걱정 없는 충전! 시간 장소를 가리지 않고 어떤 위기든 어떤 위험이든 다 와라! 나는 만능 가이버!
재난, 재해, 교통사고, 조난, 고립 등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비상상황을 위한 비엠에스 만능 가이버만 있어도 빠른 구조에 큰 도움이 됩니다.
랜턴, 망치, 커터칼, 배터리 등 따로따로 구비할 필요 없이 하나로! 이십오 년형 최신상 프리미엄 BNS 만능 가이버, 본체 리튬이온 배터리, 유에스비 충전기, 사용 설명서, 여기에 손쉽게 거는 클립까지 더! 정상가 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쇼킹 할인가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할인까지. 컬러도 블랙, 레드 선택 가능. 차에 하나, 가방에 하나, 나 하나, 친구 하나, 두 세트도 good! 유사품 절대 주의! BNS 만능 가이버 정품 구매 시 에이에스는 물론 일 년 이내 잔고장 시엔 새 제품 맞교환 혜택까지 더! 정품 BNS 로고 꼭 확인하세요. 괴물 중에 괴물! BNS 만능 가이버가 왔다! 교통사고, 조난, 침수, 붕괴, 낙상, 거리 그 누구도 예외일 수 없다면 BNS 만능 가이버로 해결! 창문 깨고 나올 수 있는 고강도 특수망치, 안 풀리는 안전벨트를 손쉽게 자르는 커터, 수백 미터까지 환하게 비추는 라이트, zoom in! 빛을 모아 가늘고 길게 당기면 빛을 퍼뜨려 와이드하게, 조난을 알리는 크고 우렁찬 사이렌, 비상 휴대폰 충전 등 차에 올려두면 태양광 패널로 자동으로 알아서 충전. 고성능 리튬 배터리로 오래가는 충전 효과. 비상시 휴대폰 충전까지 오케이. 길을 잃거나 휴대폰 안 터지는 곳도 고감도 나침반으로 방향 알기에도 good. 함께 드리는 클립으로 어깨에 착, 허리에 착, 가방에 착, 차량 대시보드에 늘 보관 오케이. 랜턴.